<clears throat> 자, 이 강남을 보게 되면은 강남 지역은 당연히 아시겠지만 오른쪽엔 송파가 있고요. 위쪽으로는 성수동이 있고 왼쪽으로는 서초동, 왼쪽 위쪽으로는 이제 용산 쪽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서초, 강남, 송파를 강남 3구라고 표현을 하고 넓게 보면은 강동구까지도 중 강남권으로 편입되면서 강남 4구라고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위쪽에 성수동이나 용산 같은 경우도 성수동 같은 경우 강남에 인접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높은 가격을 구사를 하고 있고, 그 옆쪽에 응봉, 금호 이런 쪽 진짜 10년 전만 하더라도 정말 안 좋았죠, 동네가, 상태가. 그렇지만 재개발을 통해서 아파트로 변모하다 보니까 가격이 어마무시하게 올랐죠. 지금 상당히 많이 올랐습니다. 용산은 용산 나름대로의 어떤 그 개발 프로젝트도 상당히 많죠. 점점 용산 자체도 굉장히 강력하게 뜨고 있는 지역 중에 하나고, 한때는 용산이 잘 나갈 때는 강남을 따라잡지 않겠느냐고 했지만 그건 좀 역부족인 것 같아 보입니다. 그러나 이제 동부이촌동의 일부, 그 다음에 한남 뉴타운 쪽의 일부 같은 경우에는 강남의 평균적인 가격까지 따라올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좋은 지역이죠. 평균적으로 전체를 따져봤을 때는 강남에 비할 때는 못 되지만 일부 지역에서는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강남을 자세히 살펴보면 제일 위쪽에 어디냐면 압구정동, 제일 아래쪽으로는 이제 일원동까지 있는데, 압구정동 옆으로 이제 청담동, 삼성동 내려오면서 대치동, 도곡동 이런 쪽이 있고, 일원동 쪽은 이제 수서역 부근으로 좀 떨어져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왼편으로는 서초동과 맞붙어 있는 그 강남대로 편으로 해서 역삼동, 논현동, 신사동 이런 쪽 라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심이 되는 것은 기존에는 이제 강남역 부근이 이제 그 직주 근접성으로는 가장 그 직장이 많았었던 곳은 강남역 쪽이었고, 강남편, 그 다음에 테헤란로 쪽이 되게 많았었고, 재전에는 가장 부촌이 어디였냐면 대치동 쪽이었습니다. 대치동 쪽이었는데 지금은 어디로 갔냐면 반포로 갔죠. 반포로. 네. 평균 가격이 서초가 좀 더 높으니까. 그러고 나서 앞으로는 어디가 제일 높아질까요? 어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가 맞을 거예요. 압구정, 청담, 삼성. 이 라인이 반포도 능가하고 대치동도 능가하는 최고의 부촌이 될 것이다. 이거는 특별한 문제가 없으면은 맞을 겁니다. 이건 뭐 워낙에 삼성동 쪽이나 이런 쪽에 가격대가 장난 아니라 또 워낙에 또 개발 호재들이 많죠. 강남구에서 이런 걸 냈어요. 비전 2030 실행전략. 서울시 그 2030이 아니고요. 강남구에서 비전 2030 실행전략이라는 거를 발표를 해가지고 이렇게 하겠다. 도심 중심 역세권은 강남역, 역삼, 선릉, 삼성. 결국은 뭐냐? 테헤란로죠. 그 다음에 도산대로 쪽으로 해서 신사 논현서부터 압구정 로데오 이쪽을 이쪽. 그 다음에, 그러니까 결국은 그 도심 중심지는 강남대로와 테헤란로입니다. 기존 거. 강남대로와 테헤란로 빨간색으로 채워 있는데요. 이쪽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 삼성동 쪽 라인에서 잠실까지 뻗어가는 게 마이스 산업 벨트로 가겠다라는 얘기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그 한류관광문화산업벨트, 이게 이제 삼성동을 기준으로 하는 거죠. 삼성동, 그 다음에 학여울 세택 있는 쪽서부터 압구정 로데오까지가 한류관광문화산업벨트로 만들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전략 육성지를 보게 되면은 양재 R&D 센터서부터 수서까지, 그 중간에 이제 구룡, 개포, 도고까지 한다라는 얘기가 되겠고요. 이 지금 교집합이 되어 있는 것, 보라색 문화, 그 한류관광 문화산업벨트, 그 다음에 파란색 되어 있는 마이스 산업벨트, 빨간색 되어 있는 강남 도심권에 있는 중심 역세권 벨트까지 다 먹고 있는 게 어디냐면 삼성이죠, 삼성. 그죠? 삼성 국제업무지구 쪽 라인. 여기는 GTX, KTX 해가지고 6개의 라인이 들어서는 이제 그 교통의 중심지가 되겠죠. 그래서 삼성서부터 전통의 부촌인 압구정동, 그 가운데 있는 청담동 라인까지가 국내 최고의 부촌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이쪽 라인에서도 투자처가 물론 있죠. 예, 그렇게 되시면 와, 지금 금액 비싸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여유만 되면 무조건 하셔도 됩니다. 무조건 하셔도 돼요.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압구정동 이렇게 생겼어요. 압구정동은 다세대는 전혀 없습니다. 빌라가 전혀 없고요. 전부 다 아파트로 되어 있는 거고, 보시다시피 위쪽으로 전부 한강변을 끼고 있는 강남 중에서 가장 좋은 입지를 갖고 있는 곳이죠. 전통의 부촌이고, 자, 이게 압구정 재건축의 추진 단지의 모습입니다. 요거 작년 10월 달쯤 그 발표를 했었던 건데, 이렇게 여러 가지 아파트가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6개의 지구단위 구역으로 묶여가지고 개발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미성 1, 2차 1구역 해서부터 저 6구역의 한양 5, 7, 8차까지 나눠서 개발을 하고 있죠. 3구역 구현대 아파트 있는 쪽이 가장 그 규모가 크죠. 가격도 향후에 제일 클 가능성이 높겠죠. 6구역 같은 경우가 조합 설립을 이제 받고 있고, 4, 5차, 4구역, 5구역 같은 경우가 이제 추진위를 받기 위해서 주민총회를 하고 뭐 이런 와중에 있습니다. 그 3구역, 2구역, 1구역도 나름대로는 이제 심을 주고 있어서 추진, 2구역 같은 것도 추진이 신청을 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도합, 그 동의율을 좀 얻기 위해서 발벗고 뛰고 있고요. 그러면 압구정이 움직여주게 되면은 어마어마한 일이 일어나는 거죠. 국내 이제 재건축 시장에 가장 큰 파장을 일으킬 것이고, 여기가 압구정이 재건축하게 되면 평당 7천이 되지 않겠느냐라는 얘기를 했는데, 7천은 가볍게 넘길 것 같습니다, 사실은. 왜냐면은 이 옆에 서초 그 반포 아크로리버라고 아시죠? 걔가 작년 12월 29일인가 30일 날 거래된 게 33평 아파트가 23억 7천에 거래됐습니다. 예. 그럼 평당 얼마냐면 7천이에요. 평당 7천. 거기는 평균적으로 평당 6천을 넘겼거든요. 그럼 거기가 그 정도라 그러면은 이제 새 아파트로 되고 상징성이 있는 압구정동은 7천이 거의 시작점으로 봐도 된다라고 보셔도 됩니다. 예. 지금 얘네가 대지지분당 평당가는 거의 다 1억을 넘겼어요. 압구정동 아파트. 그 대지지분 평당으로 따졌을 때 거의 대부분 다 1억을 넘겼습니다. 자, 압구정동 관련 기사 보시게 되면은 이제 국내 최고 부촌 이미지가 있죠. 압구정동 구현대 같은 경우가 재건축 동의율이 50%를 돌파했다. 이제 뭐 실제로 지금까지는 말만 무성했지 진행되진 않았잖아요. 추진이라 그러면 아직 시작 단계긴 하지만 실제로 추진위원회가 정식으로 발족하는 것과 안 한 것하고는 좀 느낌이 틀리죠. 예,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된다고 하게 되면 투자자도 많이 몰릴 거고, 만약에 투자자가 많이 몰려서 손바뀜이 일어난다 그러면 속도는 더 빨라지는 거겠죠. 그죠? 투자를 했는데 그 재건축에 반대한다? 그런 분 없죠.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부촌이고 대형 평수에 계신 분들은 실거주 하시면서 여유가 있다 보니까 굳이 재건축을 안 하시는 분이 많습니다. 그런 특징을 갖고 있는 게 여의도와 압구정동이 가장 세거든요. 반포 1, 2, 4주구 쪽도 마찬가지가 되고. 근데 어쨌든 만약에 손바뀜이 일어나게 되면 그분들은 빨리빨리 하길 원하겠죠. 투자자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속도가 빨라진다 이런 얘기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런 내용들, 압구정동 재건축 난항 예상돼서 이제 링크를 걸어놓긴 했는데 한번 볼까요? <clears throat> 자, 재건축 동의율이 50%를 돌파를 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문제점이 되는 거는 옆에 이제 보다시피 난항이 예상된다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압구정동 주민들은 당연히 한강변에 있기 때문에 높게 짓고 싶죠. 그죠? 25층짜리 두 개 짓고 싶겠어요? 50층짜리 하나 짓고 싶겠어요? 50층짜리 하나 짓는 게 25층짜리 두 개 짓는 거랑 용적률이나 층수나 세대수나 똑같지만 벌어들이는 수익이 완전 틀리잖아요. 한강변 한 층 한 층 올라가도 몇 억씩 더 받을 수 있는데, 그러니까 당연히 높이 올려달라는 거고, 지금 서울시 입장은 어떻습니까? 몇 층으로 묶어놨어요? 35층에서 꿈쩍도 안 하고 있죠. 예, 그러니까 이제 문제가 된다는 거죠. 여의도 같은 경우는 50층 재건축이 오케이를 했어요. 여의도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잠실도 일부 종상향 해줬죠. 몇 동만. 그게 이제 되는 거와 안 되는 것, 은마나 압구정 같은 것도 전혀 안 해주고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논란이 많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이게 과연 형평성이 있는 거냐, 기준이 있는 거냐. 그러니까 그 서울시 입장에서는 중점관리구역 같은 것들을 상업시설 넣게 되게 되면 해준다 만다가 하는데 굉장히 모호합니다. 예, 그래서 이 부분이 좀 문제가 되고 있는데, 은마 아파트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분위기로 봐서는 그냥 50층으로 무조건 밀어붙이고 있는 형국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예. 반포나 일부 지역 같은 경우에는 다 35층으로 맞춰서 가고 있는 데가 좀 있는 거고, 반포나 개포나 이런 라인들은 거의 그렇게 맞춰서 갔던 거고요. 압구정동은 지금 찬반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기다리자라는 쪽이 좀 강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죠. 예, 얘네들은 뭐 여유가 있기 때문에 그런 내용들이었어요. 자, 압구정동은 실거주자가 많아서 상대적으로 재건축이 급하지 않고 굉장한 부촌이고 대형 평수가 많을수록 이런 일이 좀 일어나고 있는 거죠. 그렇지만 대한민국 최고 부촌이라는 것에는 뭐 의견에 달리하는 분들은 없기 때문에 장기적 안목으로 투자하는 거 좋겠다. 근데 이제 그런 건 있겠죠. 원체 금액이 많이 들어갑니다. 아시죠? 예, 전세가는 대단히 낮고 워낙에 오래됐으니까. 그리고 가격은 뭐 장난이 아니죠. 그러니까 투자 금액 자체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우리 기회비용이라는 측면을 좀 봐야 되잖아요. 예, 그런 걸 감안했을 때 길어질 우려가 있기 때문에 문제가 된다. 그리고 이제 그 대부분 이제 강남에 투자하는 건 대부분 다 이제 재건축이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이제 재건축 초과이득 환수제도가 내년에 부활하게 되게 되면은 시비가 엇갈리게 되겠죠. 예. 만약에 재건축 초과이득 환수제도가 부활했는데 올해 관리처분인가 못 받았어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웬만하면 그냥 버티자로 나갑니다. 그럼 투자자는 괴롭죠. 그죠? 빨리 해야 되는데. 예, 그렇게 되면은 사업이 무기한 좀 늦어질 우려가 있기 때문에 이 속도에 대한 리스크는 반드시 봐야 됩니다. 2천만 원짜리 빌라 투자하면은 5년이 걸리든 10년이 걸리든 괜찮아요. 2천인데 뭐, 그렇잖아요. 적금 넣었다 생각하지. 근데 5억 넣고 10억 넣고 10년 기다리라 그러면 환장하는 거예요. 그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반드시 살펴볼 게 이제 압구정동이라는 거죠. 제일 많이 들어갑니다. 재건축 중에서도 돈이 제일 많이 들어가는 게 압구정동이니까. 그런데 이렇게 생각들을 하고 있죠. 높이에 대한 리스크는 서울시 행정에 따라 바뀔 수 있으므로 상향 조정에 대한 가능성이 더 높다고 판단들을 하고 있죠. 그래서 만약에 35층으로 진행하지 않고 그냥 기다렸다가 시장 바뀌면은 다시 한번 찔러서 뭐 하겠다, 뭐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사업성은 좋아지는 대신에 그 기간은 더 늘어지게 되는 형태가 됩니다. 자, 사업성에 대한 프리미엄 한계가 있지만 최고 입지에 대한 프리미엄 한계성이 없으므로 전체적인 수익은 높을 것으로 기대가 된다. 그래서 기회비용을 따져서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금액이 원체 많이 들어가니까 보셔야겠죠. 그러면 이제 지도를 잠깐 볼게요.